안녕하세요. 생각의 차이 학원에서 상일여고 1학년 국어를 가르치는 이금주입니다. 오늘은 우리 상일여고 1학년 친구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2학기에는 어떻게 수업을 진행을 할지 수업을 안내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우리 상일여고 친구들 여름방학을 보내고 2학기를 앞두고 있을 텐데 아마 상일여고 국어가 많이 어려워서 막막한 친구들이 많을 거예요. 우리 상일여고 친구들은 아마 입학하기 전부터 상일여고 국어가 많이 어렵다는 것을 소문으로도 많이 들었을 거고, 또 1학기 때 여러분들이 직접 경험을 해봐서 알겠지만 상일여고 국어가 많이 어렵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상일여고 국어가 왜 어려운지 그 어려운 이유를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우리 상일여고 국어가 왜 어려운지, 상일여고 국어 선생님들이 문제를 어떤 식으로 출제하시는지 그 출제 원리를 알아야 우리가 정확하게 학습 전략을 세워서 시험을 대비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쌤이 우리 상일여고를 전담하면서 상일여고 학생들이 꼭 알아야 하는 우리 상일여고 출제 경향 가장 중요한 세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첫 번째입니다. 상일여고는 외적 준거를 정말 많이 활용합니다. 외적 준거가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1학기 때 많이 봤었던 보기 문제입니다. 네, 여기 옆에 보시는 문제는 여러분들이 가장 최근에 풀었던 1학년 1학기 기말고사 문제인데요. 여러분들 수양산 바라보며 라는 시조 기억나시나요? 자, 이 문제를 보시면 보기가 두 개가 나와 있는데 이 두 번째 보기가 바로 외적 준거에 해당합니다. 이 외적 준거에 따르면 사실 한 작품에 대해서도 이걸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도 있고 부정적으로 평가할 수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런 문제는 여러분들이 시험 대비를 하면서 단순하게 암기해서 풀 수 있는 문제는 아니라는 겁니다. 결국에 학교 선생님께서 시험 문제에 어떤 외적 준거를 활용하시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유연하게 사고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 우리 상일여고 국어 선생님들은 문제를 출제하시기 위해서 굉장히 연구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런 외적 준거들의 출처를 찾아봤을 때 그 출처들이 뉴스 기사라거나 논문이나 서적을 많이 활용을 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상일여고 시험을 대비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우리 시험 범위에 대한 암기가 기본이 되어야겠지만 그 암기만으로는 100% 커버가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상일여고 시험 특징입니다. 상일여고에서는 갈래복합 문제를 굉장히 많이 활용합니다.
갈래 복합 문제라는 거는 여러 가지 작품을 복합적으로 엮어서 출제하는 것인데요. 사실 이런 문제들은 다른 학교들에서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상일여고에서 특이한 점은 보통은 갈래 복합 문제가 문학은 문학끼리, 비문학은 비문학끼리 복합적으로 출제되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 상일여고에서는 문학과 비문학끼리도 복합적으로 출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상일여고 친구들은 시험 범위에 포함되는 모든 작품들을 좀 연관시켜서 공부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 상일여고에서는 시험 범위가 교과서에 있는 작품만 수록되는 것이 아니라 학교 선생님들께서 선정하신 추가 작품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가 흔하게 풀 수 있는 시중 문제집에는 이런 갈래복합 문제를 많이 연습하기가 힘들다는 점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상일여고에서는 서답형에서 복수선택형 문항을 출제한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복수선택형 문항이라는 건 답 개수가 여러 가지가 될 수 있는 문항인데요. 이게 보통 학교들이랑 다른 점은 상일여고에서는 답 개수를 알려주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선택지 5개 중에서 하나가 답이 될 수도 있고 5개 모두가 답이 될 수도 있는 굉장히 오답률이 높은 문제가 매 시험마다 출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대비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평소에 문제를 풀 때 1번부터 5번까지 선택지가 있을 때 선택지 하나하나를 분석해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상일여고 국어가 굉장히 까다롭게 출제가 되는데 선생님은 우리 상일여고를 위해서 2학기 때 상일여고에 특화된 수업을 어떻게 진행할 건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상일여고 도플갱어 테스트입니다. 사실 우리 상일여고 문제 유형이 흔하게 구할 수 있는 시중 문제집에서는 절대 수록되어 있지 않은 문제 유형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문제 유형들을 지금까지 많이 훈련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상일여고 선생님들이 문제를 출제하는 원리, 출제 경향을 그대로 따라해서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외적 준거 문제, 갈래 복합 문제, 복수 선택형 문제들을 여러분들이 많이 훈련해 볼 수 있도록 매주 주간 테스트에 그런 문제들을 직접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2학기 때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보기 한 6주 정도의 시간 동안 매주 학원에서 상일여고 문제 유형과 똑같은 문제들을 훈련해 보면서 여러분들이 상일여고의 어려운 문제 유형에 익숙해지도록 훈련시킬 예정입니다. 자, 두 번째는요, 스스로 고민하는 클리닉입니다. 사실 1학기 때 선생님과 같이 내신 대비 해본 친구들은 알 거예요. 이제 제가 클리닉을 굉장히 집중적으로 시키고 있는데요. 자, 쌤의 클리닉 방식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OX 문제를 푸는 방식입니다. 사실 여러분들 시험장에서 이 5개 선택지가 나오면 나머지는 잘 걸렀는데 마지막에 이 두 개의 선택지가 너무 헷갈려서 끝까지 고민을 하다가 결국 문제를 틀려본 경험들이 있을 겁니다. 자, 우리는 왜 항상 이런 두 개의 선택지가 헷갈릴까요? 출제자가 그걸 노린 겁니다. 학교 선생님들께서 문제를 출제하실 때 5개의 선택지를 모두 어렵거나 헷갈리게 내진 않습니다. 결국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고 우리 시험에서 1등급을 결정짓는 것은 고난도의 함정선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난도의 함정선지에 넘어가지 않도록, 고난도 함정선지도 잘 판단할 수 있도록 평상시에 이런 선택지를 OX를 판단하는 연습을 통해서 어려운 상일여고 시험에 대비하는 클리닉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실 OX 유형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우리 친구들이 좀 단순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직접 경험해보면 굉장히 힘든 과정입니다. 그래서 우리 상일여고 친구들도 쌤이랑 클리닉을 하면서 많이 힘들어하지만 그만큼 성적이 오른 학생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상일여고 수업 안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는 2학기 수업 시간표고요. 우리 상일여고 시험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 성적 올릴 수 있도록 선생님도 정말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후회 없는 2학기 보내고 싶은 친구들은 8월 19일부터 선생님이랑 생각의 차이에서 열심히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합시다. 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